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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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자, 자, 방향. 아, 레오는 보스턴테리어라는 그 품종견입니다. 예, 레오 같은 경우는 유기된 강아지는 아니고 어, 보통 이런 걸 저희들이 파양견이라고 하는데, 집에서 잘 키우시다가 또 키울 수 없는 어떤 그런 사정이 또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애들은 또 저희들이 이제 위탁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, 예. 레오가 처음에 왔을 때 그 공간이 아주 마음에 들었던가 봐요. 뭐 지금 밤에도 거기서 자지만은 낮에도 혼자 있고 싶을 땐 거기 들어가고, 또 레오인데 뭔가 소중한 것이 생겼을 때는 가지고 그, 그쪽으로 가서 놉니다.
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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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니? 어? 이거 누가 이랬어? 어? 잘못한 줄은 아네. 어? 어? 엄마.